자, 이제 다시 또 올려놓고 계량. 그래서 200g. 저는 이제 그릇 무게가 지금 포함됐고 여기에 200g 저는 맞춰놨고 다시 0점을 맞추라고 그랬지.
네.
이 상태에서 소금 2g 1%니까 이렇게 맞추시라고.
2g.
그래서 거기까지 진행해놨습니다. 그러면 재료가 오늘 두 개밖에 안 되니까 빨리 누구부터 내려야 될까요? 채가 그래도 오늘 두 개네. 이런 채 말고 이거 한 사람이 없을 거야. 요 채로 콩가루 내리고 그 다음에 우리가 쌀로 했던 중간채 이걸로 소금하고 쌀가루 잘 섞은 다음에 한쪽으로 치우쳐서 안 섞어놓고 하면 해서 한번 내려놓으면 되겠습니다.
쌀가루.
그런 다음에 그 사이에 이제 뭐가 익어요? 물이 끓고 있겠지. 그러면 익반죽을 하는데 온도가 굉장히 중요하다고 했었어요. 뜨거운 물에는 익반죽하면 90% 익어버려. 그러면 어떤 일이 발생해요? 반죽하면서도 빨리 질어지고 익을 때 너무 익혀놔가지고요. 넣자마자 막 퍽퍽 퍼져요. 퍼지면 안 돼요. 그 동그라미 2.5가 그대로 유지가 돼 있어서 온도는 제가 조금 내가 만질 만큼만 해주세요 라고 표현을 했었을 거예요. 모든 익반죽은 딱 됐어요. 지금 저는 이제 미리 에어를 해놨으니까. 그래서 물 준비합니다. 여유있게 물 준비하고요. 다시 계속 물을 끓여놓을 거예요. 이때는 중약불로 해놔도 된다 이 말이겠지. 이제 이거는 데칠 물이니까요. 그러면 이제 익반죽을 지금부터 진행해 볼게요. 200g이니까 두 큰술, 찹쌀이에요. 두 큰술도 안 되게 들어갈 거다. 그러면 우선은 과감하게 몇 큰술은 넣을 수 있어요.
한 큰술.
자, 넣어서 덩어리지게 합니다. 어제 쌀가루 저녁 한 5시 반인가 찾았어요, 제가. 그래서 요즘 냉동실에 안 넣어놓고 냉장고에 넣어놨다가 항상 새벽까지 일어나서 분리하고 와요. <laughs> 아이고 피곤해 죽겠네 이거. 월요일날 수업을 놔놨더니 이거 보통 일이 아니네. 다음에는 화요일날 넣으려고. <laughs> 자, 이렇게 해서 덩어리가 진데 딱 봐도 이제 쥐어봐야 되겠죠.
네.
안 쥐어지죠.
네.
그러면 반수저까지는 가능하다는 감이 생겨요. 또 이거는 저랑 똑같을 수 없어요. 항상 자기 거 상태 보고 판단하는 거예요. 이거는 더 이상 채칠 필요가 없죠. 이제 이때부터는 덩어리가 지기 시작했기 때문에 처음에는 물주기를 좀 과감히 손에 묻혀가면서 하라고 했어요. 덩어리를 빨리 져놓고 이제 치댈 것인가 물주기를 계속 할 것인가를 결정해야 되니까. 근데 저 같은 경우는 빨리 하려면 두 손을 이용한다고 그랬죠. 항상 200g도 손에, 저 손이 작아요. 키는 큰데. 그래서 이렇게 해도 돼요.
선생님, 떡 문지르기 할 때 장갑 끼고 해요?
그건 선택. 물주기는 겉만 주지 말라고 그랬죠. 항상 이렇게 부셔서 안에도 물주기를 하시면서 하라고 그랬죠. 딱 봐도 아직 부족하죠. 갈라지니까. 그리고 이 물이 다 흡수될 때까지 치대는 걸 많이 해줘야 되겠죠. 찹쌀이나 맵쌀은 이 과정은 똑같죠. 촉촉할 때는 물이 들어가면 안 되죠. 계속 치대는 것만 해야 되겠죠. 찰져져요.
마름이 줘야 되겠네.
자, 저울 사용을 한번 할게요. 반죽의 상태 갖고 판단할 수도 있지만 물주기가 잘 되면 240 이상이 나오게 하라고, 모든 종목 그 익반죽 하실 때 그렇게 기준을 잡으시라고 했죠. 그래서 비닐 좀 올려놓고, 으이씨, 작은 비닐도 넉넉히 가져가세요. 우리 위생팩 나는 있는 거 갖고 그냥 할 테니까 0점 맞추시고 240이 좀 넘었죠?
오.
그러면 12g씩 하면 되겠죠. 여기 한번 볼게요. 이제 이렇게 확인하는 방법도 있고, 딱 보면 누르라고 그랬지 한번. 조금 떼서 눌러도 상관은 없어요. 눌러서 동그라미를 지워보라고. 그래갖고 살짝 눌러서 가장자리가 달라지나 안 갈라지나. 거의 90% 이상 살짝씩 갈라진 건 괜찮은데 많이 갈라지면 안 돼요. 막 전면에 막 많이 주름이 있으면 안 돼요. 저는 한 번만 더 물주기 하면 다 끝난 것 같아요. 자, 이걸로 마무리 할게요.
네.
송편도 이렇게 하시고, 그 다음에 우리가 전에 뭐 했지?
볶음이.
부꾸미도 이렇게 하시고. 진 것보다 그리고 살짝 된 게 나으니까 내가 이 감을 모르겠다 할 때는 저울에 재보는 게 제일 정확해. 240 이상 만들면 돼. 됐어. 그러면 잠깐 숙성하는 사이에, 숙성하는 모습은 꼭 있어야 됩니다. 바로 하시면 안 돼요. 숙성하는 거 꼭 보여줘야 돼요. 모든 익반죽은. 그냥 마저 열이 골고루 퍼지라고. 그래서 잠깐 숙성하는 시간 가져보도록 할게요. 그러면 나는 이제 분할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혹시 다른 종목 있잖아요. 우리가 삼색 나오면 돌아가서 삼색 거 계량하셔도 돼요. 숙성을 잠깐 보여주는 동안에. 알았죠?
네.
이렇게 두 개를 섞어서 할 수 없을 때는 저는 보통 저 시험 볼 때는 저는 각각 계량을 다 끝내놓고 분할해 놨었어. 이쪽에 경단해 놓고 이쪽에다가 삼색 계량을 다 해놨어. 근데 어떤 사람들은 그냥 한 시간을 경단할 거에 몰입하고 끝내놓고 가서 삼색도 계량 따로 해서 또 그 삼색하고. 그러니까 그거는 이렇게 하든 저렇게 하든 자기가 그건 선택하면 될 것 같아요. 나는 계량부터 다 했는데. 자, 그러면 여기 이제 우리가 분할을 해야 되니까 저울도, 그리고 짜투리 같은 이런 도구들은 항상 어떤 통 같은 데다가 한꺼번에 담아가서 이런 공간을 차지하지 않도록 했으면 좋겠어요. 우리 종목은 도마를, 네, 선반 똑같이 제가 사진 갖고 왔어.
거의 시험장에도 아래 있어요? 아.
그 광주 시험장 거에. 아, 올려놓을게 차라리.
네.
그래서 참고하셔요. 하시고 비닐팩 깔고, 그 다음에 젖은 행주가 좀 준비되는 게 좋죠. 계속 덮어놓고 반죽도 분할하고 그래야 되는 게, 그래서 꽉 짠 면보 또는 아니면 비닐팩 둘 중에 아무거나 해도 상관없어요. 근데 면보가 낫겠더라. 왜냐면 비닐에다 있을 때 더 빨리 마르더라. 해서 준비합시다. 그 다음에 스크래퍼 같은 거 준비하시고, 물도 좀 더 줄여도 되겠네. 이렇게 바글바글 끓일 필요가 없죠. 그래서 합니다. 이제 필요 없는 건 정리 좀 해보고, 0점 맞췄죠? 다시 한 번만 확인 더 작업할게요.
더 달라졌어? 종이가. 그렇죠. 이렇게 나온 게 정상이죠. <laughs> 그래서 사각형으로 하든 뭐를 하든 이제 20개 이상 나와야 되겠지. 계속 덮어놨습니다, 이제. 자, 이제 저울에 잽니다. 안전하게. 저울 대실 땐 꼭 안전하게. 아니, 비닐 깔고 해서 상관없어요. 12g씩이죠. 12g이에요, 이건.
네.
11, 13 사이로 하면 되겠죠. 1g만 왔다 갔다.
잠자면 안 돼요. <laughs> 잠잘 사람 있어요. 자, 4, 5, 20 다 만들었네요. 자, 이제 지금부터 동그라미를 만들어야 되겠죠. 이거는 이런 건 버리라 이 말이지. 혹시 이때도 마른다면 뭐 하나 준비하시고 물.
물, 이물 있네. 찬물 좀 섞어도 되겠네. 그죠? 막 혹시 틀어질 수도 있으니까 반죽에 따라 준비하셔서 이제 동글동글 빚으면서 자연스럽게 어디에 딱 갖다 대봐. 여기서 여기까지가 2.5. 이게 12g 맞추면 거진 나온다고. 12, 13 맞추면. 오케이? 여기 나는 여기가 2.5거든. 됐죠?
선생님 티스푼으로 한번 해볼까요?
티스푼 어디 갔어? 티스푼. 티스푼 어디 갔어? 이 타원형 말고 이 지름을 말하는 거야.
음,
이 지름 딱. 그러니까 셋 중에 하나로 맞추면 돼. 그람 12g을 맞추면 어딘 나오니까요, 사이즈가. 그리고 중요한 건 이제 전체가 약간 크든 약간 작든 전체가 똑같아야 돼. 동일한 게 중요해. 들쑥날쑥이 제일 감점률이 크니까. 자, 갑니다. 그리고 살짝 갈라져 있는 거, 이렇게 주름이 지진이 나 있는 건 익으면서 항상 풀어줘요. 여기까지는 다 잘 하시더라고. 중요한 건 데치는 때 감이 없어. 왜냐면 2분, 3분 이렇게 맞춰놓게 하는 게 아니니까. 뭐 5분 이렇게 맞춰놓게 하지 않으니까. 동그라미 좀 해볼래요? 손 깨끗하면? 이걸로 닦고 해. 중간에 끊어. 끊어서 붙여. 아니, 안 돼. <laughs> 내가 길어갖고 편집을 하고 싶은데 편집 시간이 없네.
누가 찍었어요, 선생님? 갖고 계신 거?
나 지금 옮겨주려고 내 것도 막 1시간씩 수업 장면이라 편집 중에 있었단 말이야.
아, 음,
지금 다. 편집도 생각보다 쉽지 않거든.
힘들게 힘들어서 그렇구나.
저는 비타, 그냥 스마트폰에 편집기 비타나 멸치나 그 다음에 캡컷 셋 중에 하나를 가지고 하거든요.
네. 저도 비타로 하는데 좀 귀찮더라고요.
좀 그래, 편집이 그래서 유튜버들 대단한 사람들이야.
편집하기. 그냥.
우리가 존경해야 돼.
다 옆에 있어요, 같이.
<laughs> 이게 편집자들이 돈 주고 돈 많으면 편집자들을 두지. 근데 돈 없으면 자기가 직접 다 하는 사람 있으니까. 그러면 이제 지금부터 삶아내기 과정 할 거예요. 이때 적어도 물은 2개 찬물이 필요하다고. 준비를 해놓고 진행해야지 삶으면서 하면 안 돼. 삶기 전에 이런 게 이제 회전이 다 돼 있어야지. 아, 물 준비해야 되겠다. 콩가루 준비해야 되겠다. 자, 물 2개 옆에 나란히 불 옆에다가 준비해 주시고, 이때는 오픈해도 상관없어요. 이제 데칠 거니까.
그리고 쓰레기는요, 위에다가 쌓아놓으시면, 그 싱크대 안에 쌓아놓으면 돼. 어차피 이 안에가 너무 지저분하지 않으면 되니까 싱크대에 쌓아놔라. 설거지 까면. 설거지 시간은 시험 종목에 시간에 포함 안 돼 있으니까. 중간에 자기가 하는 건 상관없지만. 자, 물 준비 하고, 그 다음에 면보 하나 준비하셔 물기 닦을 거 해주시고, 콩가루 준비하고, 이제 제출 그릇은 따로 이렇게 나오겠죠. 지금부터 이제 끓여낼랍니다. 자, 이제 센 불로 바꿔야 돼요. 밥 짓는 거 원래하고 똑같아. 팍팍팍 끓여야 돼. 센 불. 물은 이제 물의 양을 보라고 그랬죠. 떠야 되는 물의 양이 필요하니까 50% 이상을 항상, 더 있어도 상관은 없어요. 그래서 좀 저는 막 70% 가까이 있어요.
지금 이게 18cm 냄비예요.
네, 네, 이게 18cm짜리야. 시험 용도로 이게 왜 적합하냐면 모든 나중에 요리 공부하실 때도 요걸 주로 갖고 가요. 이게 알루미늄 재질이라 열이 빨리 올라오고 빨리 떨어져. 알루미늄 그 특징이 장점이잖아요. 그래서 시험 용도로 이걸 많이 제일 갖고 가. 자, 그러면 지금부터 꼭 이게 아니어도 정해진 바는 없습니다. 원래 자기가 편한 건데 대문짝만에 큰 것만 안 갖고 하면 돼요. 18이나 20. 그 다음에 약하게 짜지 않을 만큼 한 꼬집에 소금을 넣으시라고 그랬죠. 혹시 깜빡 잊고 쓰면 이걸 안 넣었어요. 그래도 점수에 크게 영향 미치는 사항은 아니에요. 생각나면 꼭 넣었으면 좋겠더라고. 그래서 이제 지금부터 한꺼번에 같이 들어가서 한꺼번에 같이 꺼내야죠. 하나하나씩 먼저 이렇게 가나 하나 넣으면 먼저 넣은 건 먼저 있고 늦게 넣은 건. 그래서 채를 이용해서 저는 10개씩 할게요. 둘, 넷, 여섯, 여덟, 열. 그래서 넣습니다. 그럼 보세요. 젓가락 같은 것도 하나 들고 하시면 좋아요. 뭐 뒤집개든. 바닥에 가라앉아 있어요. 그럼 달라붙으니 익으면서 달라붙고 서로 달라붙지 않게 이렇게 조금 건드려줘야 돼. 모양이 찌그러지지 않게. 이게 여기선 중요해요. 끓일 때. 둥둥 이제 뜰 거예요. 혹시 둥둥 뜨는 게 버큼 때문에 잘 안 보면 에어는 충분히 떡일 시간 해놨으니까 조금 물 환경을 볼 수 있게. 자, 둥둥 뜰 때까지 기다리세요. 전체가 다. 이것도 미세한 차량이 있어서 가벼운 게 먼저 뜨고 그럴 거예요. 아마. 동시에 같이 10개가 딱 뜨진 않을 거예요. 이제 이 작업만 살랑살랑 해주라 이 말이지. 그리고 이제 얘는 지금 우유 색깔이죠. 익으면 무슨 색으로 변했죠? 투명하게. 그러면 얘가 갖다 두고 보고 확인하는 방법도 있지. 겉은 익어 보이는데 속에서 안 익어서 20, 30초 더 익히란 소리예요.
이게 둥둥 뜰 때까지 좀 기다려줘야 돼요. 건드려주면서. 이때 퍼진 사람들이 많아. 왜? 익반죽을 너무 쎄! 막 뜨거운 물에 했다던가. 그러니까 지금 우리가 익반죽은 60%만 한 거예요. 속에 익히는 작업은. 나머지 40%를 여기서 익혀야 되니까 퍼지면 안 돼. 이제 하나하나씩 또 올라오고 얘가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네.
새알 같아.
이게 우리 새알심. 요즘 새알심도 다 팔더라. 이제 만들어서.
응, 응, 응.
세상이 좋아져서. 색깔을 지금 채랑 봤을 때는 이제 겉은 익었네.
네.
완전히 다르잖아요. 초 색깔을 보면 알지. 얘는 우유색이 아니잖아요.
죽이 너무 맛있어.
이거 한식할 때 사람들한테 이걸 쓰라고 그래. 자, 이제 이런 데 막 뜨거 올라오고 얘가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네. 이제 이런 게 뛰어오르죠. 이런 가장자리부터 또 오르기 시작하네. 또 오르고 한 30초 이내, 1분은 안 돼. 30초 이상도 안 돼. 또 오르었다는 건 거의 익었다는 의미니까요. 지금 또 오르고 있죠. 또 오르고 있죠. 지금 물이 세가지고 잘 안 보이죠. 이런 데 막 또 오르고 있어요.
네.
자, 여기 지금 또 오르는 거 보이지?
네.
물의 압력 때문에. 그러면 이제 감으로 아니면 시계를 살짝 보고 초침이 있으면 대략 20초 또는 30초 이내에 딱 만들어야지. 이제 꺼내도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빨리 찬물에 넣습니다. 그래야 안 퍼지니까. 하고 잠깐 불을 살짝 줄여놓고 바로바로 옮겨놓고 할 거예요. 이걸 여기다 그대로 두면 퍼지니까 계속. 한 번 갖고는 급냉이 안 돼요. 그래서 찬물을 두 번 또는 세 번까지도 한단 말이에요. 어떤 사람들은. 저는 두 번만 할게요. 급냉 시켜주시고 물을 틀어서 이렇게 해주시고, 이 물기 제거도요, 막 닦으라는 게 아니고 자연스럽게 이렇게 굴려주면 돼요. 그래서 물이 조금만 제거돼서 바로바로 여기까지 해놓고 마지막에 이제 옷만 굴려서 제초그릇에 담을 거예요. 아셨죠? 다시 10개 들어갑니다. 센 불이에요, 원래. 5분 이런 거 없어요. 상태 보고 하는 거예요, 항상. 다시 센 불로 바꾸고 마찬가지예요.
괜찮아요. 음. 음.
동시에 집어넣고요. 처음에는 조금 왔다리 갔다리 해줘야 돼요.
네, 괜찮아요. 한 시간도 들었어요.
안 차가워졌어. 옷 한번 하시고 좀 따뜻해서 좀 물 교체하시면 좋겠죠. 기다리면 뭐예요? 고물 묻히면 서로 안 달라붙어요. 채쳐놓은 거 고물 이렇게 중간에 한 번씩
해줘도 싶다고 색이.
하시고, 충분히 옷이 입혀지면 물기 없는 손으로 또는 젓가락 같은 걸 들고, 제 나무젓가락 거기서 하나만 갖다 주실래요? 거기서 이제 짝이 하나가 없어.
이거 보니까 이게 좀 필요할 것 같아.
떠오르는 게 잘 안 보일 때는 좀 살짝 중불로 해서 오르는 거 안 오는 거 확인해야 돼요.
그러니까 이거 그건 조그만 그릇하고 이거하고 사야 될 것 같아.
그래서 제출그릇에 이제 미리 연습할 때 어떻게 담아야 될 걸 딱 생각해놓고 가야겠지. 그러니까 반죽이 여기서
그다음
5개씩, 4개씩, 5개씩 4줄로 할까?
네.
그게 낫겠다. 균형상.
바로 떨어지면 상관없어요.
맛있겠다.
닦으면 되지. 그리고 이 정도는 괜찮습니다.
태아는 심사위원은 또 형태
그만해도 돼요.
안 떠도
그려버려요.
아니, 떠올랐어요.
<laughs>
제가 아까 확인을 하고 한 거야.
응.
자, 하고 찬물에 넣어서
잘 봐주세요.
하고 하고 하고. 이때도 달라붙으니까 빨리 가만히 두면 안 돼요. 바로 이렇게 굴려가면서 물기만 살짝 걷어지면 바로 여기 좀 이제 처음에 하면 이렇게 또 뭉쳐요. 잘 풀어주세요. 그래서 고무를 빨리 입혀야 서로 안 달라붙어요. 그냥 얇게 입히는 거지 막 떡지떡지 입히는 거 아니에요. 골고루 잘만 입혀지면 그냥 마무리 하셔서 물기 없는 걸로 이걸 딱 놨을 때요, 퍽 퍼지는 사람들이 있어요.
음.
이제 감점이 커요. 하나도 안 퍼지죠? 모양 그대로 동그라미가. 나 그냥 4개로 할래요. 4개로 5줄. 그게 더 이쁠 것 같아. 꽉 차버렸어. 누군데?
여기 얼굴이지 아닌가? 어제. 음.
아, 유치원 선생님 아니었어 방금?
네, 맞아.
목소리가 유치원 선생님 목소리야.
산책 나왔어. 애들 데리고.
균형이 안 맞네. 이렇게 놓을까? 중심 잘 잡아야겠다.
몇 월 나왔죠? 그 20.
처음에 잘 놔. 중심 잘 잡고 놔야 되겠다. 이렇게 해서 끝. 마지막 또 하나 쫙 해놔. 클로저 하라고. 떡만 딱 해서 완성이에요.